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위치 전선 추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1구 스위치, 방에 1구 스위치죠. 보시면 1구 스위치예요. 요거 지금 이제 선을 보시면은 두 가닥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또 보시고 여기도 두 가닥이죠? 여기도 두 가닥이죠? 두 가닥인데 이거를 당겨 보면은 아마 이게 지금 내 볼 때는 요게 지금 등공통이고 이쪽에 이 빨간 선이 스위치 공통이에요. 근데 이렇게 당겨 보시면은 저쪽이 움직이죠? 움직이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거리를 대충 재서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시고
두 가닥을.
그리고 이제 요거는 등공통, 이거 등공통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은, 그러고 나서 이쪽에 스위치 있죠? 얘는 스위치 공통이니까는 이제 스위치 연결할 때 공통을 쓰시면 되고, 요걸 한번 당겨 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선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쪽에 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안 들어가면은 이 퐁퐁인데, 퐁퐁이나 WD-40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이제 요거 스위치 1구, 2구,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위치 공통 이렇게 쓰시면 되고, 요게 이제 방 스위치가 지금 여기 이제 메인 등이 하나인데 하나 쓰고 이쪽에 보시면 타공을 해놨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75파이 할로겐 들어갈 건데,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거리를 재서 거리를 재갖고 이렇게 자르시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전기 하시는 분이나 통신하시는 분, 요거 이 낚시라 그래요. 전기 뭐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전선이 먼 거리를 천장 못 올라가니까 선을 낄 때 이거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잘 나오나 일단 요거부터 주시고, 아, 이게 보이시죠? 네. 여기다가 이제 전기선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거리에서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빼시면은 네. 요거는 이제 할로겐 쓸 거 전등 하나 1구, 여기는 2구. 아까 하나는 이쪽 들어갔죠, 스위치가. 그리고 요거는 공통이에요. 선을 원래 다른 거 썼어야 되는데 똑같은 거 쓰니까. 그리고 요 공통선이라 저쪽에 하나 두는 간 공통선이라 두 공통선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지금 원래 조명을 달아야 되는데 도배가 아직 안 끝나서 조명을 달 수가 없어요. 이 테이프 감아놓으세요. 도배가 안 돼요.
바로 그거 안 잘랐어?
잘랐어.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위치를 2구를 다시면 돼요. 1구, 2구 방등 하나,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조명이 하나가 더 추가되면은 1구, 2구 이렇게 다시면 돼요. 지금 여기도 도배가 다 안 돼갖고 아직 못 다는데 앞으로는 더욱더 유익한 방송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시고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